지난 10월 31일 서울 여의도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열린 2018 동반성장 기념식에서 현대차그룹 내 그룹사들이 다양한 부문에서 수상했습니다. 먼저 현대다이모스의 박영수 전무가 협력사 맞춤형 동반성장 프로그램을 운영한 공로를 인정받아 동반성장 유공자 부문 동탑산업훈장을 받았으며, 현대자동차가 대중소기업 상생협력기금 부문에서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 조성훈 이사가 동반성장 유공자 부문 국무총리 표창을, 현대모비스 이승구 차장이 같은 부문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현대다이모스는 동반성장 FTA 활용 특별유공부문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을 받았으며, 현대제철 김경석 상무가 같은 부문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